데이터만 분석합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투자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지나가는 길에 구독 한번 꾹 눌러주세요. S&P 및 국내 업종입니다. S&P 500 지수에서는 일봉이 약세를 보이고 있고요. CCI는 반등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세 신호로 보고요. 약보합 정도로 보겠습니다. 종합주가지수는 일목이 약세입니다. CCI 값도 약세죠. 그래서 약세장으로 봅니다. 코스닥 지수는 일목이 약세고요. CCI도 약세입니다. 그래서 약세장 진행 중이라고 하겠습니다. 오늘은 현대약품, 조선선재, 위메이드맥스, 오리온입니다. 우선 현대약품부터 봅니다. 현대약품의 경우 91이평선과 차이킨스 오실레이터의 값들이 매수 신호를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매수 신호가 발생한 것으로 보겠습니다. 현대약품의 일목균형표 강보합으로 보고요. Stochastic slow는 이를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현대약품의 파라시스템을 보자면 상승장입니다. 특히 이번 주 월요일에 매수 신호가 발생했고 그걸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대약품의 역시선은 매수 전환 단계이고요. CCI는 매수 시그널입니다. 그래서 상승장으로 보겠습니다. 두 번째, 조선선재입니다. 조선선재의 기본 차트는 상승입니다. 지난 화요일 6월 28일에 매수 신호가 발생한 것으로 보겠습니다. 조선선재 일목균형표는 강보합으로 보고 있고요. Stochastic slow 값은 이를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조선선재의 파라시스템 봅니다. 목요일 6월 30일에 매수 신호가 발생한 후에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조선선재의 역시계 곡선입니다. 매수 전환 단계이고요. CCI는 매수 시그널로 이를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장으로 보겠습니다.
세 번째, 위메이드맥스입니다. 위메이드맥스의 기본 차트는 매수 신호입니다만 추세가 약합니다. 하지만 오늘 매수 신호가 발생을 했습니다. 위메이드맥스 일목균형표 약보합이고요. Stochastic slope 값은 매수 시그널입니다. 그래서 보합장으로 봅니다. 위메이드맥스의 파라시스템입니다. 오늘 7월 2일에 금요일에 매수 신호가 발생을 했습니다. 위메이드맥스 역시계 곡선은 매수 전환 단계이고요. CCI는 매수입니다. 상승장으로 봅니다. 자, 마지막 오리온입니다. 오리온의 기본 차트는 보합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신호는 불명확입니다. 오리온의 일목균형표는 상승입니다. Stochastic slope 값은 약세고요. 그래서 강보합 이상으로 봅니다. 오리온의 파라시스템입니다. 이것은 최대 강보합 또는 보합장 정도로 보겠습니다. 오리온의 역시계 곡선은 매수 보류 단계쯤 되고요. CCI는 매도 신호입니다. 그래서 약보합 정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참고자료입니다. 현대약품은 탈모, 제약, 뇌질환 테마를 가지고 있습니다. 조선선재는 철강, 금속 테마가 있습니다. 위메이드맥스는 게임 테마가 있습니다. 오리온은 환율 하락 수혜주, 음식료 테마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하다 였습니다. 현대약품, 조선선재, 위메이드맥스, 오리온 분석을 했습니다.